자, 지금부터는 선생님들과 웹캠을 컴퓨터에 꽂아서 어, 설치하고 확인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웹캠은 이 끝에 이렇게 유에스비로 되어 있어요. 컴퓨터에 보시면 이렇게 유에스비 포트에 꽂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되도록이면 이 유에스비 전면 포트보다는 이 유에스비 후면 포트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되도록 뒤에 있는 걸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웹캠을 설치하실 때는 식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얘는 모니터 위에 고정하라고 되어 있는 물건입니다. 이렇게 웹캠을 올려두시고 단단히 고정하실 수 있도록 합니다. 이 각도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서 선생님들께서 잘 조정해 주시면 얘가 잘 걸릴 수 있어요. 그리고 유에스비 선은 되도록이면 컴퓨터 뒤쪽에 해주면 좋다 그랬는데 지금 설치하는 모습만 보여드리기 위해서 앞에 꽂을게요. 이렇게 꽂으면 기본적으로 준비는 다 된 겁니다. 선생님들, 지금부터는 이 웹캠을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요 밑에 검색창에서 카메라 라고 검색하셔서 카메라 앱을 찾아보세요. 윈도우 십에는 거의 기본으로 깔려 있는데 가끔가다 없는 컴퓨터들도 있긴 한데 뭐, 아, 그리고 학교에 실물화상기가 있다면 실물화상기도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웹캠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실행시켜 보면 예, 제가 지금 화면에 나오죠? 이걸로는 이제 우리는 웹캠으로 활용할 수 있다라는 게 증명이 된 거예요. 제가 어, 확인을 하기 위해서 줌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 꼭 줌이 아니더라도 구글 미트라던가 원더라이브라던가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예, 여기서는 컴퓨터 오디오로 참가 누르시고 비디오 시작 화면을 누르면 지금 이렇게 웹캠으로 작동이 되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